I.
잘했어. 있어. 귀여워. 너무 신나네. 이보시.
청바지가 앞접시가.
시아 엉덩이 너무 귀여워. <laughs> 너도 귀여워. 진아도 귀여워. 살살 텅텅. 텅텅텅. 아이 귀여운 텅텅.
어디야, 어디야.
어? 방금 방금 누구지?
나야, 집에.
어, 이진아 망구쟁이잖아. 망구쟁이, 망구쟁이, 망구쟁이. 망구쟁이, 망구쟁이, 망구쟁이. 밥은 먹고 자. 그죠? 아, 너무 피곤해서 밥은 먹고 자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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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은 먹고 자야 돼. 옳지. 안 쓸어라, 안 쓸어라. 시아야. 꼭꼭 씹어 삼켜야 돼. 시아야, 밥만 먹고 자. 밥 먹고 자잉. 어쩌대.
I bet I make more noise than you.
토마토. 토마토, 에, 파이브, four, six, seven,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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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될 거야.
나,
될 거야.
나는 나, 토마토 거야. 예! 토마토, 토마토.
아이, 잘하네.
음, 귀여워. 천천히, 아, 시아 알아서 먹겠다. 하나가 시아 나눠줬다.
응.
오, 너무 착한 진아다.
나 가면 엄마, 내가 내가 가면 엄마 진행하고 딸게.
네. 에이, 이뻐, 우리 딸. 이시아도 맛있어? <laughs> 뿌이. 뿌이. <laughs> 사랑해. 에이, 귀여워. 말 안 할 거야?
응, 응,
확실해? 산타 할아버지 부른다 다음에 그러면.
응.
음식 가지고 장난칠 거야, 안 칠 거야?
안 되고요.
안 칠 거야? 장난치면 산타 할아버지 또 부를 거야.
네.
알았어, 이리 와.
Go, go, go.
내가 잡아먹는.
아, 뭐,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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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아프다, 아프다.
예쁜 요령이 사람 잡으러 도망가자.
<laughs>
할아버지가 도로 유령 잡은 거 아닐까? 진아 할아버지 어디 갔다?
아, 잡아.
너무 신이 났어요. 아, 아기야.
개미야.
응.
토였고 빨간 그네 타.
아, 초록그네 타지 말고.
응.
아, 초록그네는 우리 진아 타니까.
응. 땅이 어 덮어도 가방에 슉 넣어버렸다.
<laughs> 그랬어.
아.
진아 주먹밥 맛있게 잘 먹었어?
네, 빨간색 잘 먹었다.
주먹밥도 잘 먹었다?
어.
음.
이거 빨로 이샤위원 나무이비와요.
얘는
이십시 한번 서르르 시다마요. 아, 아유 마요.
음. 음. 음.
두 시간 만나요. 기도 시유이
엄마야.
남바요. 아, 전바 엄마 다시 뛰어.
이진아는 혼자 자야 되디요.
엄마는 친해요. 엄마 무서워요.
<laughs>
네.
이진아는 혼자 잘 수 있지요.
어, 안 돼. 혼자 안 달 거야. 엄마, 엄마랑 잘 그 엄마가 갈 거예요.
혼자 잘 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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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신기한 게 보이면 내가 잡아야 되는데. 어, 어, 어버버, 어버버버. 응, 내가 잡아야 되는데. 응, 음, 얘 없네, 너. 음, <laughs> 이, 음, 음, 음,
아.
카메라 잡아왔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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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Fly, fly. I see tiny trees. 나는 아주 작은 기차들이 보여요. I see tiny trees. 모르지 하늘 나니까 하늘에서는 기차도 작아 보이고 커다란 나무도 작아 보이는 거야. 그래서 어, 그렇죠. 그래서 I see tiny trees. 작은 기차가 보여요. I
원숭이가 키키 <laughs> 키키 귀여워. 키키키.
아비도.
진아다네 키키.
우와! 코끼리 봐.
진아 제 코끼리 봐봐.
엄청 커. 코끼리 엄청 크지?
똥싸.
코끼리 똥 쌌어.
똥 먹어.
어, 진아, 코끼리는 뭘로 물을 먹어?
<laughs> 코끼리 똥 쌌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넘어졌다.
엄마. 아.
<laughs> 재밌어?
어.
어, 해보자, 진아.
한번 더.
예! 또 한 번 더. 세 개 차. 한 번 더. 세 개 차. 옳지.
세, 세 개.
세 개. 그렇지. 세 개.
세 개 더 한 번 더, 세 개. 세 개, 세 개.
<laughs> 진아. <laughs> 아, 시아 귀여워.
이거, 이거 하는 거야?
아, 시아 노래 나오니까 춤춘다.
뭐야? 보, 뭐야?
보라. 아. 아, 귀여워. 아, 잘해. 아, 잘해, 우리 귀염둥이. 아, <laughs> 귀여워.
안녕, 개미. 깎아가지 안녕. 어까 딸딸 소리 되니? 아니, 나는 아주 개미들 안녕. 내가 딸딸 노래 부르니? 아니, 아니. 나의 먹이 날고 있었는데. 소리 안녕. 내가 딸한테 토끼 안녕. 내가 딸딸 아니, 아니, 나도 내 소리 들었어. 뭐 소리 안녕. 내가 딸딸 노래 부르니? 아니. 여기도 나오는데. 아, 너 소리 있구나. 다른 소리였구나. 응.
시아 잘 걷는다.
나도 갈 거야.
어, 진아가 도와줘서 시아 잘 걷네. 고마워, 진아야.
시아야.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오리도 만나볼까? 오리 만나러 가자, 오리.
우리.
옳지. 우와, 비눗방울.
와, 빗방울이야.
잘한다. <laughs> 맞죠? 아빠가 사줬다. 아빠한테 비눗방울 어떻게 하는지 보여줘.
이렇게요.
우와, <laughs> 잘한다, 진아.
이렇게 팔랑팔랑이 나와.
그렇구나. 잘했다, 우리 진아. 그건 고장이 났다.
이것도 안 고장을
음, 걔는 안 흔들려?
붙었나봐. 얘는 고, 원래 고장이 났나봐.
얘만 고장이 났다.
어, 얘 이거 봐, 움직이잖아.
우리 진아가. 그러네.
응.
이거 아저씨한테 말해야겠다. 그치, 진아가?
응.
진아가 아저씨한테 말씀드려.
아저씨 이거 깨졌어요.
<laughs> 아저씨, 아저씨가, 아저씨한테 가서 말씀드려야지.
아저씨.
까. <laughs> 또 얘기해주세요. 네, 진아 방이 어떻게 바뀌었나요?
여기다가 여기 바뀌었어요.
그렇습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지나치 많이도 불. 웃기다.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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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고 알겠어. 알겠. 금돌이, 금돌이 빠, 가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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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해요.
귀여운 곰돌이 진아. <laughs> 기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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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응? 오잉? 맞죠? 맞죠? 이진아. 맞죠? 맞죠? 이진아. 맞죠? 맞죠? 이진아. 맞죠? 맞죠? 이진아. 우리 진아 이제 밤기저귀도 떼도 되겠다. 와, 우리 진아 뒤꿈치 들고도 잘 걷네요. 아이고, 잘 걷네. 아이고, 잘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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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돼지. 아이고, 아이고. 어구, 어구. 너무 잘하네. 오. 음. 음, 음, 음. 춤추는겨? 어이, 잘하네. 에. 나비야, 이리 춤도 잘 추네. 노랑나비. 카메라를 보러 오셨나요? 안녕하세요. 십일 개월 된 시아예요. 너무 귀엽지요? 카메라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척척 박사님이 되셨네요. 척척 박사님. 아, 척척 박사님, 침 많이 흘린 척척 박사님. 안녕하세요, 척척 박사님. 아이, 귀여워.
<laughs> 척척 박사님 알려주세요. 오, 안녕하세요. 엄마? 음, 엄마? 에, 엄마? 에. <laughs> 얼굴이 잔뜩이에요. 다시 잘 먹어갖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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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시 잘 먹어갖고. 엄마?
이,
<laughs>
이, 이. 어떡할까요?
어떡할까요?
한다, 또.
음.
이렇게 가만 놓을 거지.
<laughs> 그만 노래할 거디.
어, 이거는
음. <laughs> 너무 웃긴 것 같아.
웃겨.
응. 음. 음. <laughs> 귀여워. 알랑알랑. 이쁘다. 아, 귀여워. <laughs>
재밌다.
재밌어. 시아는 아직 그네가 무서운데 진아는 안 무서워?
응.
아, 진아 언니라서.
응.
아, 시아.
아직도 내가 혼자 타도 있다.
꼴꼴 꼴꼴꼴꼴꼴꼴꼴 꼴꼴꼴꼴꼴.
응. 애기 다시 바깥 유, 하지야. 눈도 반짝, 코도 반짝, 입도 반짝.
아, 잘하네. 가 나타났다. 앞만 보고 뛰어라. 잡으러 간다. 오흥. <laughs> 오흥. 응, 잘하네. 또 와보자. 와보자, 와보자. 오이. 딴 데 가버렸니? 이쪽으로 와보자. 어, 만지지 마. 알았어. 이리 오세요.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잘해. 아이고, 잘해. 꽁! 다 왔어요. 아주 잘했어요, 우리 귀염둥이. 아주 잘했어요. 더, 더 와보려고. <laughs> 이 힘으로 되는 게 아닌데. 어떡하나? <laughs> 어이구, 어이구.
앉아.
진아가 우리 엄마한테 만들어줬다?
아, 나, 나,
응. 엄마 너무 맛있게 잘 먹었는데, 진아 덕분에. 양배추도 암 너무 맛있고.
음.
사과 너무 맛있는데, 진아가 잘라서 그런지.
내가 사과 달라서 그래. 커피도 먹어볼래?
음, 커피야? 아, 우리 진아가 엄마를 위해서 커피도 준비해줬구나. 짠. 커피 짠.
짠!
음, 맛있다. 향긋해.
내가, 내가 만들어줘.
오, 진아가 만져서 훨씬 맛있다. 칼 가져와서 이렇게 자르는 거야? 와, 더 맛있겠다. 엄마 하나 먹어도 돼?
네, 맞아요.
고마워, 진아야. 엄마가 진아 덕분에 너무 맛있는 행복한 저녁이었어. 고마워.
응?
<laughs> 고맙습니다. 엄마도 고맙습니다. 와, 바이올린 소리 나네. 새가 막 때리면서 놀아. <laughs> 빙글빙글 딩딩딩. 아이 좋아. <laughs> 아이 잘하네. 오, 노래에 맞춰 춤췄어. 아이 귀여워. 오, 오, 말이 많아졌어요. 오, 곧 있으면 십일 개월이에요.